우리가 껍질 까고 핵 제거한 나중 무게를 처음 무게로 나눈 다음에 곱하기 백을 하시면 되거든요. 지금 각 조별 거를 계산해보세요. 이게 나중 무게죠?
계산기를 빨리 나눠봐요.
나중 무게 나누기 예 곱하기 백. 사과 배를 각각 계산해보세요. 직접 해보셔야 되거든요.
계, 계산기.
안 해보시면 나중에 까먹어요.
전화, 전화기.
이거로 해야지.
응, 전화기로 해야지.
핸드폰 있잖아요. 핸드폰에 계산기로 나중 무게를 처음 무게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이거 갖고는 안, 이거 갖고는 안 되는데?
자, 지금 한번 계산해보세요. 직접 다 해보세요. 조별로 하지만 개인적으로도 한번 해보셔야.
일, 육백사십오 나누기 팔백사십사.
야, 곱하기 백까지 하셔야 돼요. 그래서 수율을 계산하는 거니까.
그럼 반대로 했는데? 여기로 따지면 되긴 하는데.
백이십구.
아니지, 그러니까 반대로 나누라고.
반대로는
백이 넘어가면 반대로 나누신 거예요.
응, 반대로 나누라고. 그거 이백 얼마 빼면 되는데.
그러면
뭐 육백사십오 나누기 팔백삼십사.
나중 무게를 처, 처음 무게로 나눠야 돼요.
예, 팔백삼십사.
팔백삼십삼?
예. 그러면은 칠십칠, 칠십칠
는
자, 곱하기 백을 하셔야 돼요.
퍼센트.
나누기랑 곱하기를 한 번씩 해야 됩니다.
곱하기
칠십칠 퍼센트.
칠십칠 점 삼이네.
예. 칠십칠 퍼센트.
곱하기 백?
예, 칠십칠 퍼센트. 사과는 칠십칠 퍼센트.
칠십칠.
배는 또
자, 조별로 다 해보세요. 우리 개인적으로 좀 해보세요. 이게
일공팔팔 나누기 또 배.
배는 어디 있어?
일공팔팔 나누기 일삼팔일. 일삼팔일.
음,
그건 칠십팔, 그건 칠십구 퍼센트 잡아야겠다.
네, 칠십팔 점 칠.
소수점은 지금 중요하지 않으니까
응.
칠십팔.
소수점 버리셔도 상관없습니다.
칠십구 퍼센트, 칠십구 퍼센트 잡아주고, 아까는 칠십칠 퍼센트.
대략 반올림이 칠십.
응, 아니, 당연히 반올림 해주고, 그래서 내리려고.
그러니까 선생님 저기 그
뭐가? 메르스 발생했대요 또?
예, 저기
다 이상 없다고 해제됐다고 나왔는데?
네, 칠십칠 퍼센트,
그래도 시간에 만에 그 뉴스 나오던데.
배 칠십구 퍼센트.
칠십구 퍼센트, 이 조요.
칠십칠 퍼센트, 칠십구 퍼센트요.
칠십 퍼센트, 칠십구 퍼센트, 삼 조요.
칠십육 퍼센트, 칠십구 퍼센트요.
칠십구 퍼센트, 사 조요.
칠십오, 아니요. 팔십일요.
팔십일, 그 다음에 오 조요.
육십칠 점 팔.
네.
팔십일 점
아, 그 먹은 게 왜 이렇게 힘이 나는 거야?
팔십.
팔십일 점 육.
팔십일 하면 돼요. 육 조요.
배는 안 먹었는데.
육십이 점 삼,
육십이,
팔십사.
팔십사.
아유, 뒤쪽은 먹업새고.
자, 자, 수율만 봐도 오 조는 사과를 많이 드셨어요, 지금.
아니야. 오조는 사과를 많이 먹고,
많이 먹거나 사과 멍들었거나 아니면 어, 집에서 살림 안 하실 때 과일을 엄청 두껍게 까신 거예요, 껍질을.
아니,
아니요, 얇게 깎았는데 어느 분이 잘 주셨어.
예. 예.
못난 거 다 잘라내서 그래요. 앞뒤로 못난 거 다 잘라내서.
그 다음에 육 조도 마찬가지야. 버려.